안녕하세요. 오늘은 롤렉스 신세계 오픈 당일날, 음, 그때 어땠는지 이제 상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을 켜봤습니다. 저는 그, 그 전날 갔어요. 전날, 오픈 전날 아홉 시쯤에. 저는 아홉 시쯤에 가면 제가 한 일 번, 이 번 할 줄 알았습니다. 일 번, 이 번. 근데 제가 도착했을 때는 한 열댓 명, 열여섯, 일곱 명 있었는 것입니다. 그때 솔직히 생각 많이 했죠. 이 기다려야 되나, 포기해야 되나. 근데 이것도 경험이다 싶어가지고 기다렸습니다. 근데 와, 사람들이 의자도 가오고 옷도 도톰하게 입어가 따시게 입고 이불 뭐 다 들고 왔더라고요. 저는 아무것도 없이 그냥 갔거든요. 옷도 얇게 입고 가고. 그래서 그날 저녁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저는 그날따라 진짜 추웠고요. 어쨌든 이제 어떤 사람들이 왔냐. 진짜 말 그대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사고 나서 팔아먹어가 돈 벌라는 사람들이 다수 보였고, 진짜로 이제 어떤 시계가, 특정 시계가 좋아서 갖고 싶어서 온 사람도 있었고, 뭐 분명히 예물 시계 살라고 온 사람도 있었을 기고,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특이했던 거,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사람이 커플인 거 그랬습니다. 남자, 여자. 예. 그리고 알바 오신 분들도 많았습니다. 알바로. 사람들이 알바를 보냈더라고요. 알바를. 근데 그 웃긴 게 그 알바들이 술을 먹더라고요. 술을. 술을 먹고 왔지. 술 먹고 사람들이 거기서 째리부어가지고 줄 서다 집에 가쁘고 <laughs> 문제 많더라고요. 어쨌든 이제 그렇게 제가 저 동트기 전까지 저녁에 줄이 한 스물다섯 줄 됐나? 동트기 전까지 한 스물다섯 줄, 삼십 줄밖에 안 됐어요. 왜냐하면 중간중간 사람들이 왔긴 왔어도 이탈자가 계속 있었기 때문에 동틀 때쯤 됐을 때 한 삼십 명 조금 안 됐을 겁니다. 그 뒤로 이제 한 일곱 시, 여덟 시쯤 돼보니까 사람들이 쭉 오더라고요. 결국에는 이제 줄이 일자로 서는데 끝까지 갔다가 끝까지 갔다가 돌아서 한 여기까지 왔습니다. 제 사진 남겨드릴게요. 이만에 왔습니다. 줄 상당히 많이 섰어요. 그때는 제가 생각했습니다. 와, 오늘 사람 많은 거 보니까 물건이 좀 있는 모양이다. 오늘 한 개 사겠다. 제가 살라 했던 게 뭐였나 하면 이제 배트맨, 잼티, 예, 잼티 배트맨 사고 싶었습니다. 못 샀죠 뭐. 어쨌든 이제 그래 줄 서가 들어갔는데 일 번 제가 포기했는 순간이 언제냐? 일 번이 루트비어, 이 번이 썸마 데이트를 샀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 말 듣는 순간 저는 이제 거의 포기했죠. 예? 썸마 데이트. 저는 원래 일 번, 이 번인 사람분, 사람들은 이제 데이토나, 어, 펩시 주빌레 이런 것들을 살 줄 알았거든요. 이제 뭐랄까 하면 사서 팔면 돈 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앞번에서 다 빠지고, 저는 이제 배트맨은 건질 줄 알았는데 칠 번에서 썸마 끝났습니다. 썸마 논대가. 그렇게 저는 이제 솔직히 뭐 십 번 중반이었는데 못 사고 그냥 나왔습니다. 하루 종일 고생만 하고 추위에 벌벌 떨고. 예. 제가 원래 그날 물건 샀으면 영상 올려가지고 자랑하려고 했는데 사지도 뭐하고, 그래가지고 이따가 오늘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전에 찍어놓은 영상도 있고 그래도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한번 남겨봅니다. 그날에 저 한 십오 번, 십오 번, 한 십삼 번 정도까지만 쇼핑백 두고 나가고 그 뒤로는 쇼핑백 안 두고 대부분이 집에 갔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